이제 사이브터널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너무 더워요. <laughs> 너무 덥다. quá rồi anh chào tất cả các bạn ơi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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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gày hôm nay biểu tình cảm thấy đặc biệt hào hứng hơn tất cả các tầng bởi vì chúng ta sẽ chào đón một thành viên mới và như các bạn nhìn thấy thì một ông 3 rất là đẹp trai dễ thương và đó chính là cho nên Alex kiểu quá nên của sẽ và xé 팬 ơ 에 왔는데 가하요 지금은 제아스 왔는데 은이 메뉴가 굉장히 많아요. 메뉴가 굉장히 많고 그리고 이제 꿔느릇은 베트남에 이제 호치민 1군에도 있고 이제 2군, 7군에도 있는 맛집인데 굉장히 인기가 많은 맛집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이제 오늘 먹어볼 건데 대부분 여기서는 많이 먹어봤으니까 오늘 여기 특별 메뉴가 있어요. 특별 메뉴, 스페셜 메뉴. 오. 그래서 오늘은 이 포썸이라는 맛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면? 아 오케이. 기회. <laughs> 다양하게 나왔다. Okay, for for people. Yeah. Oh. So name is 포 오! r ấ 보이 o p 이 네. 제가 봤을 때는 예전에 이저 같은 경우는 이런 이 사이즈 이 하나를 이반 그러니까 이 전체가 아니라 반을 시켜서 먹었었는데 이 이거는 반의 반 사이즈를 이 개로 준거 같아요. 근데 이제

고기가 되게 굵어요. 굵고 립도 되게 두껍고 이제 미국 서부식 스타일. 한번 먹어보자. 오. 어. 네, 네. 되게 굵어. 미크 음. 벨빅. 와, 와. 네, 이제 이런 이런 거는 이제 아까 안 자르기 전은 크기가 되게 커요. 이것도 이게 반에 반 사이즈인데 그래도 되게 큽니다. 음. 한번 먹어보자. 음? 너무 흥미롭습니다.

아니 되게 너무 발랄해 너무 발랄해 사실 살짝 부담스러워 오늘 처음 인는데 너무 부담스러워 너무 발랄해 막 양말 벌고 배불리 하면은 짝짜는 싸움만 너무 많이 솔직히 이게 찍는 게 부담스러운 게 아니라 이 친구가 부담스럽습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지 맛있게 먹어. <laughs> 빼는 들고 먹어야지. 이렇게 먹어야지. 이렇게. 왜? <laughs> 들고 먹어야지. 이렇게. 왜 어? 이거 놔, 럭! 뉴! 아 근데 진짜 맛은 있어. 이게 되네. 고성 k h ó 하 우치민, 우치민, 우치민 오셔 가지고 만약에 어, 해산물만 먹다가 고기를 먹고 싶으면 아니야. 내가 먹을게. 오빠. 아, 무섭죠. 부장 이렇게 부장 무섭습니다. 오. 땡큐. 아, 우치민 오셔서 해산물만 먹다가 고기가 진짜 먹고 싶으시면은 요런 데 와서 진짜 리하나 뼈 네. 하나 들고 이렇게 먹는 게 진짜 맛있어요. 네. 뼈를 들고 먹어야지. 좋타요 그냥 여기 이렇게 뼈를 맞춰서 잘라줘야 돼. <laughs> 싸우러 음. <laughs> 이제 이거를 한번, 이렇게... 오! 어, <laughs> 오 이걸 한번 먹어보자. 기름기. Ừ. thịt của nó rất là đầy luôn nha mọi người nha nhưng mà nó nước thì vẫn rất là mềm rất là ngon và đậm đà hương vị ok thì sẽ ăn Đây tôi ăn cái anh đi, 고기를 진짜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음, 다국기야다 고기 예전에 제가 이군에 이군에 이에 군에 이 꽈누누스를 갔는데 거기에는 그 사장님이 진짜 미국 아저씨가 배불뚝이 아저씨가 <laughs> 장작 앞에서 장작 앞에서 이 고기를 구워줘요 그래서 와 진짜 여기는 진짜 베트남인데 베트남 같지 않은 맛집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뼈 바른 거. 이런 거 이제 한 번에 먹어 줘야 돼. 음. 빨리 <laughs> 하면. 음. 어. 나 먹어 보자. 아니 근데 이거 먹었어? 와! 여기 이렇게 그 고기가 음. 드럽게 생겼잖아. 솔직히 조금만 먹어볼래? 이상한 것 같아. 잎, 양, 잎. 자, 너 이거 먹어봐. 예. Yeah. <놀람> 감사합니다. 여기 이제 뼈 있는 부분 이렇게 또 오돌뼈같이 먹으면 맛있죠? 이렇게 맛있겠죠? 맛 네. em, cái sound nó phải ngon, ngon lắm nha mọi người. Okay, thank you. cái miếng của nó ướt rấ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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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à vừa ăn luôn nha ngoài ra thì nó có cái mè nướng ở trên đây ăn rất là thơm và ngoài ra trong bốn miếng này thì cái miếng này nó hơi cay cay hơn một chút xíu. Vậy nó có tẩm một chút mật ong để cho thịt nó mềm. Ok thử sang thử. thế, ngon không? ngon, anh cảm thấy no chưa? No, no, no không đúng không? <t construir> oh, thật sự là bây giờ rất là no luôn rồi các bạn ơi. tiên với Alex là không thể nào ăn nổi nữa rồi. Cho nên là chắc là phải dừng clip đây thôi. Và ngày hôm nay không biết anh uh, Alex cảm thấy như thế nào? thật sự là thật là 여기 진짜 맛있고, 여기는 근데 원래 저도 자주 오는 곳인데, 진짜 맛있고, 오늘 근데 저는 첫 촬영인데, 사실 진짜 친구가 부담스럽지만, 앞으로 좀 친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맛있는 맛집을 찾아가든지, 아니면 분위기 좋은 곳으로 한번 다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구독, 구독. 구독. <목소리> <thans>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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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그리고우이 택티, 이 택티, 티티이 택티, 이 택티, 이 택티, 이 택티, 이 t h e r <laughs> 이 is a b r i 좋아요랑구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진짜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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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Excuse me. 웃음>